공을 가지고 노는 우리 복순공주 너무 똑똑합니다. 정리해 놓은 실내화는 다 어질러 그리고 엄마는 세탁실에 갔는데 우리 복순이는 지 혼자서 공하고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. 참 훌륭한 아이입니다. 공 하나만 있어도 이렇게 잘 노는 우리 복순공주. 낚싯대를 저번에 청소할 때 어디다 치웠는데 보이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낚싯대를 하나 더 구입을 했는데 낚싯대가 안전상의 문제가 있어 보이는 낚싯대라서 다른 거로 다시 구입하기로 했습니다. 어젠가 그제 그 댓글을 올려주신 분 중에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영상을 보고 싶어요 라고 올려주셨나 하여간 뭐 그런 것 같습니다. 지난 영상에도 낚싯대나 이런 장난감을 가지고 노는 영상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. 이번에 그건 나중에 봐서 구입을 하기로 했습니다. 애기, 복순아, 공 갖고 놀아. 어? 오, 복순이가 많이 컸습니다. 아이고 아이고 잘 노네 우리 애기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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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도 드리블도 잘하고 타고난 운동신경을 갖고 있습니다. 우리 복순이는 얼굴도 이쁘고 몸매도 잘 빠지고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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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손으로 공도 잘 들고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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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공은 어디다 뒀어 또. 아이고 공도 잘 갖고 노네요 우리 복순공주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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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을 막, 어? 공을 어떻게 손톱이 껴서. 대단한 아이입니다. 먹지 마. 그거 먹는 거 아니야. 스크래처는 긁으라고 있는 거지 먹으라고 있는 게 아니야.
Johnny wants a pair of skates. Susie wants a sleigh.
안 돼. 안녕.